소라카네, 소라카. 야, 라경 그러면 이거 줄게. 어때?
오.
<laughs> 해줘! <laughs> 개사기다.
그거 하면서 힐할 수 있, 아, 총 쏠 수 있어, 렉이야?
어, 어, 쏘면서 총 쏠 수 있어.
미친, 뭐야.
아, 기절, 기절. 라기야, 기절, 기절 시켰어. <laughs> 용맨 good.
이거 일어나고 있는 거구나.
아, 아, 이렇게였네.
<laughs>
야, 우리 사용법을 알아버렸다. <laughs> 아, 배 존나 아프네, 진짜.